I don't want you, but I need you. I cannot leave you. I don't want you, but I need you. I cannot leave you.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밴유하도 다니고 있는 참덴탈 허원장님 모시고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지난번 CDI 세미나를 할 때 guest speaker로 오셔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정보들을 주셨거든요. 근데 그 정보들을 갖다가 한번 20명 정도만 나누기 너무 아까워가지고 유튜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자, 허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자기소개랑 병원 소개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 버나비, 캐나다 버나비 브렌트우드 참치과의 허영호 원장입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자기소개를 드리자면요. 원래는 한국에서 이제 태어나서 자랐어요. 제가 한국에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마치고 이제 여기에 이제 이민은 아니고 처음에 유학을 왔거든요. 이제 유학을 와서 이제 네, 이제 부모님은 이제 한국에 계셨고요.
네. 고1 때.
이제 저 혼자 왔는데 이제 버나비 노스 고등학교라고 여기 근처에 있는 공립 고등학교에서 이제 ESL부터 시작해서 이제 영어 공부 다 마치고 이제 대학교는 이제 토론토 대학교에 가서 이제 8년간 이제 그 치과 대학과 그 일반 학부 과정을 다 마치고요. 이제 그 온타리오주에서 2020년 가을까지 일을 하다가 이쪽에 돌아와서 이제 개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많은 이야기 나왔어요. 일단은 다들 이제 화면을 보시고 와, 이게 좀 사실은 세상이 공평하다고 생각하는데 좀 불공평한 게 막 사실 미남이시잖아요. 미남이시다가 그 다음에 또 이 어린 또 나이는 제가 공개를 하지 않겠지만 어리게 보이시는데 또 이 큰 그 치과 의사의 병원 원장님, 그 다음에 또 공부 잘하시고 막 하여튼 모든 것들 다 한데, 그 다음에 중간에 또 버나비 노스라는 또 학교 이름도 나왔어요. 어머님들 엄청 또 아, 다들 뭐 버나비 노스 가야 되지 않냐 막 이런 생각 하실 거고, 사실 제가 그 질문을 드리려고 했었어요.
아, 네.
치과 의사가 어떻게 되는지. 그게 그렇게 쉬운 건 안 쉽잖아요, 솔직히.
음,
막 이거 일단 그거 먼저 한번 설명 한번 해주실까요?
아, 아, 예, 과정이요.
네.
아, 일단은 그 치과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저는 이제 캐나다에 있는 치과 대학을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안내를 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잖아요. 이제 대학교에는 뭐 2년제, 칼리지가 있을 수도 있고, 4년제 university가 있을 수도 있고, 중간에 단계 university college가 있기도 하고 한데, 치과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최소한 3년의 그 학부 과정을 수료해야 돼요. 그래서 캐나다에 있는 치과대학은 그 알버타나 아니면 저기 그 노바스코시아 쪽에 몇몇 개의 대학을 빼고는 최소한 3년의 과정을 이수를 해야만 그 지원할 수 있는 과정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3학년 마치고 들어가는 학생들은 별로 없고요. 최소한 4학년 학부를 다 마치고 이제 지원을 하게 되고, 심지어는 제 주변에 저희 동기들 중에는 이제 박사 과정까지 마치고 들어온 친구들도 있어요.
맞아요.
그 이유는 캐나다 치과대학은 성적을 상당히 중요시 여깁니다. 근데 4년간 학부 성적이 조금 부족한 경우에는 예를 들자면 내가 지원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애매하다라는 성적을 가진 분들은 석사나 박사 과정까지 진행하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좀 부스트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제 치과 대학에 지원을 해서 입학해서 들어오는 분들이 계시고요. 치과 대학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대학에 따라서 요구하는 필수 이수 과목, 영어로는 prerequisite라고 하는데 그 과목을 다 우수한 성적에 맞추셔서 그 학교에서 요구하는 성적을 가지고 그 학교 성적과 Dental Aptitude Test라고 하는 DAT라는 시험이 있습니다. 의대로 치면 MCAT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시험의 성적과 학교 성적, 4년 합산 성적을 같이 지원을 해서 서류 전형에 지원을 하게 되면은 인터뷰를 보러 오라는 invite가 와요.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보게 돼서 인터뷰까지 통과를 하면 이제 치과대학에 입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입학되는데, 자, 중간에 여기서 궁금한 게, 사실 여기 캐나다가 뭐 물론 조기유학으로 많이 유명하잖아요.
네. 네.
어머님들이 보내면서 물론 캐나다에서 가서 그냥 뛰어놀면서 놀아라, 뭐 자연환경과 공부를 하라는 이야기도 있긴 하겠지만 속으로는 저희 부모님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그죠?
네.
어릴 때 기왕이면 뭐 의사 뭐 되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되고 싶어도 못 되잖아요, 의사가. 영주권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네.
기본적인 의사는 영주권이 있어야 되는 건데 치과 의사는 아까 전에 여기 조기유학으로 오셨다 그랬는데 영주권 없는 상태에서 지원하신 거예요?
사실은 제가 그 대학을 입학할 때는 이제 이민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후에 알게 됐던 건데, 사실 제가 이민한 이유도 치과대학도 최소 영주권자만 자격이 주어지려나 하는 이유로 그때 이민을 결정한 거였거든요. 그런데 <laughs> 나중에 보니까 유학생도 지원이 가능하더라고요.
치과 의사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의대 의사, 그러니까 MD는 아니기 때문에 치과 의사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토론토 대학교와 같은 경우에는 유학생만 받는 풀이 따로 있어요. 지원을 하면은 그 지원자들을 이제 하나의 풀로 엮어서 이제 평가하게 되는데, 이제 유학생은 풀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경쟁률 같은 거는 정말 복불복이에요. 어떤 해에는 정말 엄청난 친구들, 유학생 친구들이 다 한꺼번에 지원을 하게 되고, 어떤 해는 그래도 좀 일반 풀보다는 살짝 그 커트라인이 낮아지기도 하고요.
사실 이거 뭐 물으나 마나 한 질문이긴 하지만 사실 그냥 겉모습 봤을 때는 막 놀기도 잘 놀고 막 그 말씀도 잘 하시니까 막 되게 그랬을 것 같은데 공부를 어느 정도까지 열심히 해야 치과 의사가 될 수 있는지 제가 알기로는 엄청나다고 알고 있는데 다들 이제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laughs> 아, 예. 음.
뭐 열심히 해라 이제 어느 정도까지 돼야 되는 건지.
예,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캐나다 치과대학은 성적이 상당히 이제 우선시되기 때문에 이제 좋은 학부 성적 받는 게 뭐 상당히 중요해요. 예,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제가 학교를 들어갔을 때보다 지금이 더 경쟁률이 뭐 높으면 높았지 비슷하거나 높을 걸로 대충 예상은 되는데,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학점 만점이 4.0이에요.
상당히. 네. 4.0,
4.0인데 제가 저희 클래스를 들어갈 때 컷오프가 3.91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보통 이제 A-가 3.
3.9 하나,
얼마였더라? 80%가 넘으면 A-고 85%가 넘으면 이제 A가 나오고 90%가 넘으면 A 플러스가 나오는데 이제 3.7이 A-인 걸로 알거든요.
3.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 과목을 다 A 플러스를 4년간 받는 거를 제가 이제 제안을 드리는데요. 이제 좀 성적 위주기 때문에 조금 다르긴 합니다.
일단은 너무 이제 이게 아카데믹 쪽으로 이야기했는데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였어요. 제가 생각하는 의사 선생님, 경찰, 군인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돈 버는 직업이 아니라 남다른 그 사명감을 가지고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떠신지 되게 궁금했었어요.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치과 의사가 일종의 전문직 중 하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선호하세요. 그래서 이민 가정 중에서 이제 의사를 그래서 선호하는 스테이블 하니까요. 나라의 경제 상황과 상관없이 어느 정도 좀 돌아가는 면도 있게 해서 많이 선호는 하시는데, 제가 확실하게 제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사명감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결론적으로 환자의 건강을 돌보는 healthcare provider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생각하지 않고 해야 되는 일이 상당히 많아요. 그게 이제 다른 제3자 입장에서 그 치과의사라는 직업을 바라봤을 때 보이는 어떤 소위 말하는 화려한 부분에 가려서 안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제 많은 노력을 요구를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치과의사가 되기 위한 기본 그런 임상적인 소양에 대해서 배웠지 병원을 운영하는 법을 많이 배우지 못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직원들과 함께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도 있고, 회계적인 것, 법리적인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치과적인 거 외 공부도 따로 많이 해야 됐었었고요. 그런 노력을 함에 있어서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명감이 없다면 참 쉽지 않겠다. 예, 제 주변 사실 포기하는 분들도 좀 있으세요.
그쵸.
네, 예.
그게 아마 안 맞아가지고. 자, 사실 왜냐면 이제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기도 하잖아요, 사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사실 이게 오픈한 지가 얼마 됐죠? 몇 달 안 됐죠, 지금?
지금 저희가 며칠 전 기준으로 이제 딱 2달 조금 넘었습니다.
2달 됐는데 지금 오늘 제가 와보니까 손님이 막 지금 또 예약을 하고 있고 계속 줄 서 있고 하는데 되게 죄송스러운 이제 그게 하지만 어떠세요, 지금 하시기에?
네. 예.
뭐 본인이 오픈을 하기 잘했다, 안 했다, 뭐 어떠세요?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예, 그 전에 주신 질문, 그 사명감에 대한 질문 주셨는데, 저는 사실 이 참치과를 열면서 사실 순전히 그 비즈니스적인 목적으로 연 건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제2의 고향은 이제 버나비기 때문에 이제 온타리오주에서 사실 제가 여러 군데로 돌아다녔거든요. 사실은 거기서 자리를 잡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 여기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게 되었고 이렇게 참치과를 열게 되었는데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이제 많이 관심을 표해 주셔서 저희는 감사하게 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사실 여기 이제 치과를 이용했었잖아요.
<laughs> 네, 그러셨죠.
그래가지고 사실 이제 뭐 제가 방송상으로 말씀드릴 수 없긴 하지만 진짜 있는 이야기 없는 이야기 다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 리뷰도 남기고 했었는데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게 와가지고 똑같은 감정을 느낄 거예요. 만약에 이제 알잖아요. 우리 이야기해보면 아, 이 사람이 진짜로 환자를 생각하는구나 아니구나 정도는 우리도 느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사무실 가서 유튜브 촬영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또 연락을 드렸는데 흔쾌히 또 오십시오 라고 또 이야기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 그러면 또 한 가지 궁금한 거, 저희 한국 사람인데 사실 한국에서 이 치과 진료를 받게 되면 굉장히 저렴해요.
아, 예. 음. 네, 그렇죠.
왠지는 모르겠지만 또 여기는 왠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비싸요.
네,
그래서 어떤 그 여기 유학생이나 아니면 영주권자들은 사실 한국 가서 치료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왜 그런지 좀 이해를 하면 조금 쉽게.
네, 네. 네, 네, 네. 아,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 예, 각 국가의 그 경제 상황에 따라서 의료 수가는 그 정부가 정하게 되는데요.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BCDA라는 그 BC주 치과협회가 산정한 수가표가 있습니다. 그 수가표가 이제 그거에 따라서 저희가 비용을 청구하게 되는 건데, 그 수가표 자체가 한국보다 상당히 높은 경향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 경험과 제 주변에 들어본 이야기에 따르면 일단은 기본적인 이 치과를 운영하기 위해 드는 제반 비용이 상당히 듭니다. 조금 드는 수준이 아니라 한국의 그것보다 이제 몇 배 달할 정도로 이제 비용이 많이 들고요. 또한 자재가 포함이 돼요. 치과 치료를 위해서는 저희가 재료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충치 치료를 할 때 레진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크라운을 치료할 때 기공소의 힘을 빌린다든지 여러 가지 협업을 통해서 저희가 진료가 이루어지는데, 그때 발생하는 그런 기본적인 비용 자체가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인 수가도 자연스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임플란트와 같은 그런 제품들은 그 미국이나 캐나다, 이 북미의 마켓에서 들어올 때 미국에는 FDA, 그리고 한국엔, 아, 한국이란다. <laughs> 캐나다에는 이제 헬스 캐나다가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기관들을 거쳐 들어오면서 이제 많이 인증을 받아야 돼요. 그 인증을 받을 때 그런 거치는 데서 발생이 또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수가가 올라가지 않는가 싶은데요. 제가 사실 공식적인 그런 정보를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그쪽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런 비용 문제 때문에 한국에 가서 치료받고 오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한테 차지를 많이 한다고 해서 <laughs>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그 제반 비용들이 많이 들어가서 그렇다는 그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저희 그 세미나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dental assistant에 대해서 직업에 대해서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거든요.
네. 예.
그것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Dental assistant, 이제 DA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dental assisting school을 이제 졸업하신 분들은 이제 Certified Dental Assistant라 그래서 CDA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CDA와 그냥 일반 DA 혹은 Chairside DA라고 표현하는 그런 분들의 전망은 상당히 밝아요. 왜냐하면은 수년 전부터 이 마켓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치과 의사분들이 이제 그 어시스턴트를 찾기 시작했는데 그의 수요에 따른 공급이 지금 사실 원활히 이루어지지 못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 어시스턴트를 찾기 위해서 많이 지금 노력 중이세요. 저희도 지금 채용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그쪽 관련 코스를 이수하시고 구직 활동하신다면은 이제 구직이 안 되는 어려움은 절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예, 페이도 괜찮고요. 제가 정확하게 얼마다라는 건 정말 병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점점 페이는 올라가는 추세고 그것 때문에 이제 많이 촉망받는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이제 일 자체가 이제 환자분들 여러 명의 다른 성격을 지닌 사람들과 매일매일 만나면서 interact를 하고 또 치과의사 옆에 붙어서 계속 어시를 해야 되는 그런 직업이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도 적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사명감을 어느 정도 가진 분들이 이제 제가 경험상 보기에 CDA로서 많이 성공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왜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한번 질문을 드렸냐면, 제 유학을 하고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캐나다 와서 할 만한 직업이 뭐가 있을까?
음,
사실은 우리가 뭐 회계 뭐 이것저것 막 하다 보면 그렇게 사실 또 다양하지는 않아요.
아, 예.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영주권을 딱 따고 난 뒤에도 뭘 해볼까 라고 하시는데 그 중에 가장 이제 뭐 손꼽히는 게 사실은 dental assistant 이 과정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 제가 실제로 원장님한테 들어보고 이제 이걸 선택하는 막 그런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방금 말씀하신 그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 아마 선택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사실 이제 모든 직업들이 마찬가지겠지만 dental assistant를 선택하는 학생들의 많은 이유가 그냥 사무실 같은 안에서 오피스에서 일을 하고 좀 쉬워 보이고 그런 사실 이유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분명히 이게 쉽지 않은 일일 거란 말이죠.
음.
돈을 많이 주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지도 알면 학생분들이 좀 선택하기 쉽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네.
적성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모든 직업이 그렇죠. 어떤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적성에 맞지 않는다면은 그 직업을 오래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 면도 어느 정도 고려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이민을 오시고 영주권 취득을 위해서 여러 직군을 고려하실 때 이제 너무 삶의 그런 면에 좀 치이신 나머지 그쪽을 조금 경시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적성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dental assistant 같은 경우에는 뭐 일종의 예를 들자면 간호사라는 직업과 상당히 좀 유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냐하면은 정말 여러 명의 사람들을 계속 이렇게 만나야 되고 성격이 다 다르고 그분들이 요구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감정 소모가 좀 클 수 있겠고요.
실제로.
그리고 사실 의료계에서는 치과 의사와 성형외과 의사가 이제 다른 분들도 그렇지만 좀 되게 이렇게 정확하게 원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어시스턴트 옆에서 할 때 그 의사가 <laughs> 주는, 뭐 제가 치과 의사긴 하지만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트레이닝을 이제 어시스턴트 분을 시킬 때 그런 데서 오는 좀 요구사항도 있기 때문에 그 의사의 요구사항과 환자의 요구사항을 동시에 충족시켜주기 위해서는 어떤 그만한 노력도 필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성격상 좀 flexible하고 여기저기 좀 적응을 잘 하실 수 있는 분들, 좀 외향적인 성격을 가지신 분들, 그런 분들께 잘 어울리는 직종인 것 같습니다.
네. 좀 외향적이어야지 손님들 오시면 그래도 말이라도 한 번 더 걸어주고 뭐 그런 정도로.
그렇죠. 그렇죠.
그죠.
잘 웃으시고 아무래도 좀 welcoming하고 friendly해야 환자분들도 사실 이 아파서 오셨는데 좀 웃어주면 좋지 막 같이 좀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밝은 성격 좋습니다.
특히 캐나다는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치과를 다녀보면 다들 막 그냥 편안하게 어디 동네에서 만나는 그냥 그런 느낌으로 많이 주더라고요.
네,
한국은 좀 다르게.
그렇습니다. 예.
예, 오케이. 이거 분명히 그 직업 선택함에 있어가지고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어느 정도 다룰 수 있는 것들은 많이 다룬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이 내용은 내가 전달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신 내용이 있으실까요, 선생님?
네. 제 생각에는 일단은 그 dental assisting 하실 때 좋은 멘토를 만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밖에 있습니다. 그 dental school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학교 선택도 잘 알아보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주변에 그 선배님들 계시면 그분들의 경험담 꼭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치과대학이 이제 4년 과정이고 이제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는 보통 3년에서 길게는 8년까지, 7, 8년까지 이제 쭉 이렇게 과정을 더 추가로 하게 되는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치과대학 졸업하고 나면은 이제 치과 의사가 된 거 맞죠. 하지만 비즈니스 오너로서 개원의가 된다는 것도 다른 일이기 때문에 언제나 배움의 길이 열려 있듯이 치과 의사에게도 배워야 될 다른 부분이 상당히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제가 사실은 최근에 깨달은 게 진짜 많아요. 내가 내 생각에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모르는 게 더 많았구나. 배우면 배울수록 내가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았나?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되나라는 걸 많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혹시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든지 그런 분들 또 이렇게 원장님 통해서 뭐 연락 주시면 저 얼마든지 답변해 드릴 의향이 있고요. 일단은 그 치과 대학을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그런 면에서 그런 계속 공부를 치과 대학을 마치고 안 하는 게 아니라 쭉 해야 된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좀 알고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캐나다에서는 BC주 같은 경우에는 치과 의사 면허를 유지하기 위해선 매 3년마다 90학점의 그 평생 이수, 평생 교육 과목이라 해야 되나요? Continuing Education이라고 하거든요. CE credit을 계속 유지를 하셔야 돼요. 그거를 채우지 못하면은 그 면허가 재발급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공부를 해야 되고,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연차가 넘어가면은 무작위로 칼리지에서 그 면허 시험을 또 다시 보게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뭐 소위 말하는 철밥통이라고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계속 공부를 하고 바뀌는 의료 트렌드에 따라서 학습을 해야지 유지할 수 있는 profession이에요.
우리가 항상 보면 남의 떡이 항상 커 보이잖아요. 근데 커 보이는데 지금 이야기 들으면 3년마다 또 90학점의 시험을 보고 막 무작위로 시험을 본다는 이야기 들으니까 와, 되게 빡실 것 같은데요, 이게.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세상은 불공평하다. 이렇게 멋있게 생긴 분이 치과의사까지 하는데 게다가 말씀도 되게 잘하세요. 이제 보통 사람이 이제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성이라든지 아니면 모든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느껴지는데 오늘 굉장히 진짜 인터뷰 나누면서 제 느낌도 굉장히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고, 하여튼 우리 이 영상을 보시고 오신 분들이 뭐 한 명이라도 계신다 그러면 잘 치료를 좀 잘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저희 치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명성을 가장 강조하는 치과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밖에도 투명하네요.
예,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저희 치과는 이제 유리가 참 많고요. 이제 자연 채광도 좋기도 한데, 이제 그거는 사실은 우스갯소리고, 저희가 특히 아까 비용 말씀하셨는데, 그 비용 관련해서 특히나 예민하게 다 고지를 미리 해드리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환자분이 오셨을 때, 그래도 내가 여기 와서 뭐 하나는 좀 얻고 가는구나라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전 직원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참덴탈 허 원장님을 모시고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자, 여러분들 치아 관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